안녕하십니까, 정한종합건설 대표 유진환입니다. 아, 오늘 현장은 지금 앞에 눈도 많이 쌓여 있는데 바람도 조금 붑니다. 그래서 어, 짧게 설명을 하고 안에 들어가서 제가 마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본리의 현장인데요. 어, 이 현장은 이전에 제가 백사십 평 건물 소개해드린 현장입니다. 그때 한 사십 평 정도의 건물 근처에 있는 땅에다가 저희가 그 상가형 임대 건물을 지은 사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어, 바람이 너무 많이 들어서 안에 들어가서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밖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지금 안에 들어왔는데요. 판넬 중에서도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볼트리스 벽체형 판넬을 가로나 세로 시공을 하면은 좀 저렴한 비용으로 가성비 좋게 건물을 지을 수 있고요. 그거보다 좀 더 디자인이 들어간다면 이제 징크 판넬이나 아니면 외벽에 이제 요즘에 많이 하는 루바 강판이나 뭐 이런 거를 또 판넬에서는 시공할 수 있고요. 이 건물은 가장 단순하게 벽체형 볼트리스 판넬 오백 골짜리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이제 전면에는 상가 건물들이 보통 통창이 들어가잖아요. 그 프레임을 최대한 나눠, 적게 나눠 가지고 어, 저희가 창을 했고, 건물 길이에 대해서 좀 높이랑 설명을 드리면요. 전체 건물 길이는 한 십오 미터 정도 되고요. 전체 길이는 이십일 미터 정도 됩니다. 첫 번째 건물은 높이가 한 육 점 오 미터 정도 되고요. 두 번째 건물은 한 오 점 이 미터, 오 미터 이 정도 사이에 됩니다. 이 두 건물은 이제 너비에 크게 세 칸으로 나눠져 있고요. 어, 한 칸당 오 미터, 오 미터, 오 미터 해서 전체 길이는 이십일 미터 해서 이렇게 한 실이 세 개의 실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 미터는 임대 상가들이 보통 많이 하는 뭐 사 점 팔 미터나 오 미터 수준 내로 많이 하고요. 그거는 이제 음식점을 했을 때 테이블을 놓고 그 안으로 걸어 다닐 수 있는 약간 이상적인 폭인 것 같습니다. 그거는. 네, 그리고 이 상가 같은 경우는 보통 이 두 개를 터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두 개를 임대한다면 가운데 이 지금 벽체 판넬을 터가지고 하나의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이게 이제 경량 철골 구조이다 보니까 내부에 보시면 이렇게 기둥이 크게 있습니다. 뭐 백오십에 백오십 가까이인데 에이치빔으로 한다면 이 기둥이 없을 수 있는데 이거는 경량 철골 구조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둥이 이렇게 많이 들어갑니다. 근데 실제로 저희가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소개해드렸던 건물에 어, 두 개를 합쳐서 음식점 인테리어를 해드렸는데 가운데 기둥이 있어도 어, 음식점의 의자 배치나 뭐 이렇게 칸막이를 잘 하면은 이렇게 사람이 부딪혀, 부딪히거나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예, 위치고 또 그렇게 활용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두 개를 터서 이 기둥 때문에 좀, 어, 대공간이 안 나온다는 그런 생각은 좀 접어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건물의 외부 설명을 좀 드리면요. 이 건물은 앞땅과 뒷땅에 좀 단차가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옹벽이 있지만 어, 저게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건물 땅으로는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단차가 있는 땅입니다. 그래서 뒤쪽에서 뭐 주거 공간이기 때문에 상가를 따로 덜 수는 있지만 또 저쪽에서 들어왔을 경우는 이 단차를 또 해결해야 되고 장애인이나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쪽은 옹벽을 줘서 음 쉽게 말하면 반지하는 아니지만 거의 반지하 형태로 이제 시공을 하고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했고요. 이 건물과 이 건물, 첫 번째 건물과 두 번째 건물 사이에는 조경 구간과 의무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이 건물 하나당 조경 구간하고 그 뒤쪽으로 자동차 두 대를 대야 되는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근데 이 건물을 지을 때 뭐 한쪽을 어디다 넣을지 여러 가지를 고민했지만 이 옆 건물하고 붙은 데는 최대한 붙을 수 있는 데까지 붙고 앞뒤도 최대한 할 수 있는 데까지 저희가 시공을 하고, 이 건물과 이 건물이 모양도 비슷하고 높이만 다르기 때문에 거의 쌍둥이 건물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 그래서 가운데 공간이 많이 이렇게, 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두 공간이 주차 공간을 합하면 한 십 미터 정도의 가운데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이거를 사람들이 지나다닐 수 있는 공간으로 저희는 설계할 때부터 생각을 했습니다. 그걸 또 제안도 했고요. 뒤쪽에 주거 공간이기 때문에 앞쪽은 아파트가 있고 뒤쪽은 주거인데 다가구나 이제 다세대 건물을 또 일부 지었고 지금도 이제 짓고 있는데요. 이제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이쪽 앞 상업 공간을 나갈 때 좀 돌아서 나가야 됩니다. 이 땅이 되게 긴데 한 몇 배, 한 백 미터, 백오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이쪽으로 돌고 저쪽으로 돌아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 가운데 공간을 이렇게 열어주면은 사람들이 쉽게 이 가운데 쪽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 나오면은 유동인구가 또 나오기 때문에 이 상가를 임대하신 분들은 그 상업적인 효과도 좀 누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공간을 줘야 되면 이렇게 주는 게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려서 이렇게 시공이 됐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이 건물은 이제 화이트 톤입니다. 뭐 여러 가지 색도 있는데 주변에 보면은 약간 어두운 징크 검정 같은 이제 건물도 있고, 주변에 보면은 이제 목재, 문양 강판 이런 건물들도 있고요. 저희가 이전에 징크 판넬을 썼기 때문에 화이트로 하면 좋을 것 같다 제안을 드렸어요. 근데 이제 흔쾌히 어, 좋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이제 설계가 하고 시공이 되었는데요. 이 건물은 징크 판넬은 아니고요.
볼트리스 벽체 판넬입니다. 일반적으로 상업 공장이나 근생 지을 때 많이 쓰는 어, 형태고 판넬입니다. 그리고 한 천 골 정도 되고요, 골 간격은. 그리고 가장 가성비로 좋고 경제적인 구조체의 외벽체입니다. 그 단층으로 지을 수 있는 가장 좋은 가성비 벽체, 저 구조체는 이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이렇게 각파이프, 이거는 좀 스판이 크기 때문에 일반 각파이프보다 두 배 정도 더 큰 이제 백오십이나 이백 밀리미터 각간이 들어갔는데요. 이런 각간을 사용해서 단층 건물의 구조를 짓고, 그리고 형태는 네모 박스에 이제 물은 박공이 아닌 이제 외날로 해서 한쪽으로 물이 흐를 수 있도록 지은 건물입니다. 근데 이 건물들이 어, 외벽은 뭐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죠. 뭐 징크 판넬이나 저희가 한 것처럼 이제 볼트리스 벽체 판넬이나 아니면 루바 강판이나 뭐 더 일부도 붙여봤지만 이제 파벽을 붙인다든지 뭐 세라믹 사이딩을 시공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그거는 이 건물들이 옆 건물하고 대지 경계의 경계가 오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옆 건물도 아마 지으면은 저희 건물하고 바싹 붙어서 지을 거예요. 또 건물과 건물 간격이 아무리 넓어야 일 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옆쪽 마감재를 아무리 잘 쓴다고 해도 건물이 지어지면은 우선 높은 건물이 지으면 더 안 보일 테고, 비슷한 건물에 단층이 지어진다고 해도 이 사이에 그 마감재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하고, 이제 전면 부분, 전면 앞쪽 입면 부분은 이제 또 간판이 들어가고 하니까 그런 부분은 인테리어 하면서 포인트가 들어가거나 그 이후에 또 이렇게 디자인을 그거에 맞게 또 추가적으로 하셔도 어, 충분하기 때문에 어, 기본 디자인으로 시공이 된 현장입니다. 그래서 어, 이전에 지은 징크 판넬 건축보다는 좀 더 건축비가 저렴하고요. 일반적으로 많이 짓는 상가의 형태입니다. 이 안에서도 내부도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뭐 화장실이라든지 건물의 한 실당 너비를 얼마 정도 해야 될지, 전체 길이는 얼마 정도 해야 될지, 그리고 첫 번째하고 두 번째, 세 번째 실을 다 터서 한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이런 것도 좀 고려해서 설계가 되었고요. 그러면은 어, 이 건물에 대해서 어, 외관은 제가 요 정도로 좀 설명을 마치도록 하고요. 어, 내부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전체적으로 더, 되게 길고요. 어, 이걸 계획할 때 화장실을 별도로 넣어야 되냐, 어, 공용부를 만들어서 넣었냐, 아니면은 이 안에 넣냐, 이거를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각 실마다 하나씩 화장실을 뒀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을 기준으로 해서 뒤에는 주방 공간을 보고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이제 손님 공간, 테이블이나 어, 매대나 이런 공간으로 저희가 보고 계획을 했습니다.
화장실 같은 경우는 두 공간을 합친 데 하나는 없애도 상관없고요. 실제로 저희가 인테리어 한 데는 화장실 하나를 없앴어요. 없애고 막아놓고 이제 공사를 했고요. 뭐 이 공간을 쓴다면 화장실을 좀 더 늘려도 되고요. 뭐 판넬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사용자가 또 이 건물 임대하시는 분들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층고가 높기 때문에 천정을 치진 않았습니다. 비용을 들여서 쳐도 되긴 하는데 뭐 텍스나 이런 걸 쳤을 경우는 여기 들어오시는 분들이 나는 좀 높게 하고 싶다, 나는 좀 낮게 하고 싶다. 그리고 보통 일반적으로 상가하는 텍스는 보통은 다 떼고 다시 석고보드로 이제 도배를 한다거나 나무나 이러한 엠디에프로 모양을 잡아서 페인트를 바른다거나 이렇게 하기 때문에 굳이 이제 이렇게 돈을 들여서 하진 않았고요. 그래서 임대 오시는 분들이 어, 원하시는 방향으로 또 어, 사용할 수 있고, 건축주는 건축비를 줄이는 방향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걸 또 제안도 해드렸고요. 또 그렇게 해서 이렇게 건물을 저희가 완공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